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롯데관광개발입니다. 롯데관광개발. 롯데관광개발 지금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하락 후에 고점 찍고 하락 후에 좀 이런 횡보 안에 횡보 박스권 안에 좀 갇혀 있는 모습인데, 어쨌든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저점이 좀 낮아진 모습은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저점이 낮아진 모습은 이렇게 횡보할 때 이렇게 저점이 낮아진 모습은 좋아 보이지 않은데, 그래도 이때 거래량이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. 23년 8월 달에 거래량이 많이 터진 게 조금 이제 그래도 괜찮은 모습으로 보여지고, 그 후에는 거래량 없이 눌림을 주고 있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넉넉하게 한 8,900원 정도까지는 약간 모아가는 개념으로 이제 <clears throat> 조금씩 순환매가 대형주든 중소형 위주로 순환매가 조금씩 나오는 것 같으니까 한번 튀어줄 수 있거든요. 이런 종목도 어쨌든 한 번에 죽진 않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되어지고요. 보시면 이런 추세 박스 안에 갇혀 있는 모습입니다. 추세 박스 안에 갇혀 있는 모습인데 간당간당해요. 지금 현재 위치가 이 추세를 깨느냐 마느냐에 지금 기로에 좀 서 있는 것 같은데, 이 정도. 그래서 한번 튀어져도 한 20%만 튀어져도 괜찮은 자리라고 좀 생각이 되어지고요. 일봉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일봉으로 봐도 좀 주가가 많이 흔들어 놓은 모습이 보여지죠. 이런 거는 개미들이 만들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. 네. 그리고 나서 어쨌든 이렇게 큰 그림에 이렇게 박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큰 그림에서 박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나서 바닥 라인, 그 안에서의 바닥 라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점이 낮아진 모습은, 여기가 저점이 낮아진 모습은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, 그래도 여기서 거래량 동반한 힘이 들어왔던 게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다라고 보여지고, 그리고 지금 횡보 구간인데 횡보 구간을 조금 좀 오래 하고 있어요. 좀 오래 하고 있는데 그래도 고점을 높이다가 다시 저점을 낮추는 지금 모습인데, 이런 거는 그래서 좀 약간 푸근하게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월봉에서도 봤듯이 한 8,000원, 한 8,800원까지는 계속 들고 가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되어지는 종목입니다. 개인적인 성향에 맞춰서 손절 라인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이런 괜찮은 종목은 이게 지금 어쨌든 롯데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적자가 좀 심해요. 적자가 연속 4년 연속 적자여서 그게 조금 리스크라면 리스크라고 할 수 있는데, 근데 24년, 25년, 26년부터는 계속 이제 매출이 그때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적자 폭이 좀 많이 늘어났고, 지금 24년 연말 이제 그 정산을 하게 되면은 흑자로 돌아설 거라고 지금 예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재무제표로만 봤을 때는. 그래서 그만큼 많이 하락을 했다. 어쨌든 매출에 대한 적자 폭에 대한 거는 어쨌든 어느 정도 반영이 다 되어 있는 모습이다라고 좀 생각이 되어지고요. 이젠 어느 정도 반등을 하면서 좀 상승을 한번 할 일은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12,000원 정도까지는 11,800원, 11,800원까지는 반등 한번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8,800원까지는 계속 끌고 가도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좀 끌고 갈 것으로 좀 생각이 되어집니다. 어쨌든 롯데관광개발 차트적으로는 이 지금 앞에 있는 매집산, 매집 파동이 괜찮아 보이고, 그리고 횡보를 좀 오래 하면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다. 근데 이게 박스 여기를 현재 구간, 만약에 여기를 이탈시킨다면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릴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매수 라인을 좀 길게 가져, 여기 이만큼을 다 매수 라인으로 생각을 하고 가져가는 흐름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요. 장기 평선들도 지금 121선과 241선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붙어 있고, 단기 평선들도 많이 붙어 있고, 볼린저 밴드도 다 붙어 있는 상태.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다 수렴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흐름은 골팠다가 올릴지 바로 여기서 올릴지는 조만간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여기까지 롯데관광개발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